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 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2019년 7월 31일 수요일 퇴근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미국이 뭐 한일 이제 분쟁에 대해서 일단 정지 좀 해라, <laughs> 기다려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하고, 8월 옵션 만기일 뭐 약속 드린 대로 뭐 월말 정도 되면은 항상 언급을 드리죠. 이번에는 만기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그리고 지수가 드디어 저점을 찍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한번 다시 한번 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미증시를 보면은 미증시는 뭐 아주 양호합니다. 계속 횡보하고 있죠. 여기서 어제도 21선 터치한 다음에 결과론적으로는 뭐 보합권으로 끝났다. 미국에서는 지금 그 상하이에서 지금 미중 무역 협상을 하고 있는데 뭐 기대감이 없죠. 이거 <laughs> 트럼프가 지금 압박을 하고 있죠. 니네가 다음 대선, 내년 대선까지, 그러니까 내년 11월입니다. 11월까지 시간을 끌어서 뭐 조 바이든이라던가 이런 이제 정권이 넘어가기를 기다리느냐고 협상을 지지부진하게 질질질질 끌고 가는 거 알고 있다, 내가. 그렇게 해서 뭐 정권을 교체해서 얻어내려는 걸 알고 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재선에 당선이 되면 니네가 중국이 시간을 끈 만큼 너네는 더욱더 많은 걸 양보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미국이 지금은 일부는 양보할 수 있는데 앞으로 만약에 본인이 재선에 당선될 때까지 니네가 버텼다가 정말로 재선이 된다라고 하면 니네한테 한 걸음도 양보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러면서 뭐 강경한 발언을 했죠. 굉장히 강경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약간 흔들림이 있었는데 뭐 크게 개의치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죠. <laughs> 그래서 뭐 그 정도 이슈가 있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FOMC 회의에서는 말씀드렸듯이 0.25%포인트 이 정도 뭐 금리 인하하는 정도 예상한다라고 이건 꾸준히 언급드렸으니까 간단히 알고만 가시면 될 것 같고, 대신 금리 동결이 나오면 안 돼요. 동결이 나오면 이거는 예상과는 너무 다르게 흘러가니까 동결만 아니면 됩니다. 0.5%포인트 정도도 이건 예상보다 더 강력한 그 유동성 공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는데 이게 나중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야 이거 <laughs> 경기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안 좋다고 반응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미국이 금리 작년까지 해서 금리 인상 기조를 가져왔던 거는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 선제조치란 말이에요. 선조치였는데 물가가 아예 안정돼서 오르질 않고 있어요. 계속 이 얘기는 제가 몇 년째 말씀드리고 있는데 물가가 오를 걸 대비해서 미리 금리를 인상한 건데 오르지 않고 있다. 선조치했는데 이 조치대로 오르지 않고 있다 보니까 글로벌 경기가 다시 좀 위축되고 둔화되고 미중 무역전쟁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요건 다시 내리는 게 낫지 않겠냐. 요런 방향이 나오는 겁니다. 거기다가 안 좋으니까 유동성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개념은 기본 개념이니까 알고는 계속 간단하게만 말씀드렸어요. 복잡하게 하면은 이것저것 다 따지면은 어려우니까 그 개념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면은 위험자산 쪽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게 되고, 금리가 낮으면, 금리가 높으면은 안전자산 쪽 저축만 해도 이자가 따박따박 많이 들어오면은 저축하지 누가 다른 데 투자를 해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도 이자가 뭐 2% 될까 말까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담아난다고 내 돈이 크게 불어나진 않으니까 다른 투자처를 찾아보죠. 그래서 유동성을 이렇게 공급하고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주식시장에는 호재가 된다. 요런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뭐 양호했다. 어제 다우랑 나스닥이랑 살짝 밀렸는데 뭐 양봉으로 둘 다 마감을 하면서 다우지수는 21선 조정 정도 간단히 받았고 나스닥도 갭하락으로 시작됐지만 뭐 11선 정도에서 반등은 나왔다. 그래서 약보합으로 끝났다. 뭐 마무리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laughs> 중요하죠. 자, 우리나라 지금 종합증시, 코스피 증시를 보면은 어제 반등이 좀 약했다라고 했죠. 2050 여기 회복할 때까지는 뭐 안심할 수 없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역시나 뭐 오늘 한번 밀렸습니다. 오전장에는 굉장히 뭐 강력하게 밀리면서 오전에는 거의 1.3% 밀렸죠. 그래서 하락이 좀 더 나왔었는데 2010포인트 정도까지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저점 매수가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꼬리를 쪼르륵 말아줬다. 이게 그 안 좋은 상황과 좋은 상황이 두 가지가 <laughs> 연달아서 나왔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오전장을 해줬고 오전에 나왔던 부분을 그 오전 말부터 해서 오후까지 해서 쪼로록 저점 매수로 말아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요 캔들을 두 개로 나눠보면은 오전에는 요런 식으로 밀린 거잖아요. 강력하게 장대 음봉으로 밀린 거죠. 윗꼬리 살짝 달고 장대 음봉으로 밀린 거잖아요. 그리고 오후가 됐을 때는 여기서부터 해서 이만큼 올라서 끝난 거예요. 이만큼 올라서 끝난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은 이제 해줘야 되는 건 여기서 2050포인트를 넘어가 주는 거. 요게 가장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제 남은 거는. 이게 나오기 전까지는 추가 하락은 하면 당연히 안 되고, 왜냐면 여기 저점 매수 들어온 게 확인됐으니까 여기서 횡보를 하던지 횡보하다가 올라가던지 빠르게 올라가던지 둘 중 하나가 나와야 돼요. 이제는 FOMC에 힘입어서 빠르게 올라가주는 게 제일 좋은 거고, 밑에서 기어가면 기어갈수록 여기서 이렇게 횡보할수록 얘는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겠죠. 잘못하면 맞고 한 번 더 밀려요. 그러니까 빠르게 얘를 마중 나가서 너무 가파라지기 전에 맞고 밀렸다 여기서 이렇게 완만하게 만들고 넘어가 주는 게 우리 증시에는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긍정적인 방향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오늘 수급 동향만 보면은 뭐 외국인이 코스피 주식은 뭐 매수하지 않았다. 이 정도면 큰 매도량이 아니니까 오늘 기관이 좀 적극적으로 좀 들어왔네요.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융투자 같은 경우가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가 좀 들어오는 건 단기성 물량이 좀 많다라고 했죠. 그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한 요만큼만 올라와도 홀랑 팔아버려요. 이렇게 막 끌고 가는 게 아니고 좀만 올라와도 홀랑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오전에 이렇게 강력하게 매도를 400억 이상 했었죠. 그죠? 400억 이상 매도를 하다가 오후에 이제 286억 매수까지 잡힌 거면 거의 저점 대비해서 600억 정도는 매수했다. 그러면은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제가 추세적으로 어제 1,500억 그 큰 금액이 들어왔다라고는 말씀드렸는데 이거 하나는 의미가 없다. 이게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게 중요하고 오늘 뭐 하루 이틀 매수하고 이제 바로 매도가 나온다거나 그러지 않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까지는 잘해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자, 선물은 뭐 소폭 매도 나왔는데 이 정도는 뭐 2,000계약 정도는 뭐 애교로 봐주면 됩니다. 그동안 이제 6월 만기일 이후에 9월물은 매수량이 뭐 2만 계약 이상이 있으니까 아직 누적이 요거는 애교로 봐주면 될 것 같고요. 옵션 동향이 문제인데 콜옵션 같은 경우는 매도가 나오지 않아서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갈 방향성이 있어요. 2050포인트까지 있는데 여기를 돌파해 주느냐 관건. 지금 이 위에가 막혀 있어요. 그리고 풋옵션으로 하방 포지션 이렇게 막 사놓는 거는 이게 헤지면은 다행인데 헤지로 걸어놓는 거다 하면 다행인데 이게 뭐 밑으로 내려가겠다라는 포지션이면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투자율 포지션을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매달 제가 이렇게 말일지는 되면은 그리고 연초에 보여드리죠. 한 번씩 그 옵션 만기일 다가오면. 자, 보시면은 우리 코스피 200 지수로 267.5, 그리고 옆에 뭐 지수 환산인데 이거는 추정치 이것도 명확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코스피 200 중심으로 하는 겁니다. 선물하고 옵션은. 그래서 추정이 267.5, 여기가 뭐 2033 여기를 등가라고 하는데 이 구간에서 보면은 여기는 콜옵션이 외국인이 매수, 그러니까 여기에 매수 있다는 건 여기를 넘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267을 넘어가줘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지금은 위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구간이구나. 지금 267을 넘어가야 되는데 현재 코스피 200 지수는 266.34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줘야 돼요. 이거보다 더 올라가서 뭐 270 언저리 근처까지는 가줘야 좋은데 이러면은 240, 50 정도는 가줘야 되는, 적어도 240 이상은 돼줘야 되고 240에서 50 사이 정도는 가줘야 된다. 그리고 250은 지금은 안 넘는 게 좋은 거예요. 여기 매도니까 안 넘는 게 좋은 거다. 그러면 이게 추정치니까 100% 정확하진 않아요. 그럼 대략적으로 한 2050포인트까지는 다음 주까지 이렇게 반등은 할 수 있겠구나. 에게 그거밖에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 정도밖에 못 올라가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 정도 1% 정도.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외국인들이 콜옵션 매수가 들어와야지 2050포인트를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옵션 매수가 계속 중요하다 중요하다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2050포인트 막아놨던 요 구간이 막아놓은 포지션이란 말이에요. 지금 요 구간을 많이 막아놓은 포지션을 청산을 해줘야지 위쪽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콜옵션 매수 금액이 중요하다. 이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럼 하락 포지션을 볼게요. 풋옵션 오늘 매수가 굉장히 큰 규모가 들었어요. 제가 뭐 100억 200억 정도 매도가 나오면 좋습니다라고 했는데 반대로 매수가 들어왔죠. 그러면은 이제 우려감을 갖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자, 풋옵션 같은 경우는 하락할 때 좋은 거예요. 매수하면은 하락할 때 좋은 거고, 매도하면은 하락하지 않아야 돼. 여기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아야 돼. bounding이 나오던 올라가던 상관없어요. 내려가지만 않으면 돼, 매도는. 근데 보시면 여기 265포인트 있죠? 선물 265포인트 이 구간을 쭉 보면은 외국인들이 여기다 매도량을 쌓아서 그러면 265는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얘네 입장에서는. 265를 이탈하면은 손실이 되는 거예요. 이 구간 포지션이 굉장히 큰 금액이 손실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긴 내려가지 않는 게 좋아. 만약에 여기 이탈할 거면은 요 구간에서 풋옵션 매수를 엄청나게 쌓은 다음에 아예 뭐 1950, 30 이렇게까지 확 밀어내리는 게 나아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1950, 30 이렇게 확 밀어내는 게 낫다고요. 1900 뭐 초반, 초중반 막 이렇게 밀어내리는 게 나아요. 지금 포지션은. 그게 아닌 이상 265보다는 위쪽. 그러니까 대충 한 2000 여기 14포인트 이렇게 되면 2020포인트 정도 전후 이 정도는 유지를 해줘야 되는 포지션이다. 그러니까 현재 있는 나와 있는 것만 보면은 2020포인트에서 2050포인트 정도에서 마무리하는 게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나이스한 포지션이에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해하셨죠? 그리고 뭐 기관 쪽에선 금융투자 중심으로만 보시면 돼요. 뭐 나머지는 뭐 파생 이 옵션 동향으로 잘 못하니까 금융투자가 좀 매매를 잘하는 편이니까 금융투자는 약간 더 내려가도 돼요. 2000포인트 이탈해도 상관없어요. 한 1990, 80 이렇게 가도 금융투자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 정도까지는 계속 수익이에요. 근데 금융투자도 보시면은 요 위쪽에 외국인하고 같이 막아놓고 있죠. 2050포인트를 안 넘어가는 게 지금 좋은 포지션을 둘 다 만들고 있어요. 외국인하고 금융투자하고. 이게 추정치라서 대신 이게 100% 정확하진 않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2050포인트 넘어가도 강하게 넘어가지 못하는 포지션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가야 뭐 2070이겠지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현재 포지션대로라면 오늘 마감 포지션까지만 보면은 이해하셨죠? 그러면은 기관하고 외국인하고는 현재 상단은 2050포인트구나 요렇게 보시면 되고, 기관은 하단을 조금 더 열어놓은 상태다. 얘네는 지금 한 뭐 1980포인트까지는 내려가도 된다. 그러면은 외국인하고 둘이 겹치는 걸로 보면은 비슷하게 보면은 그냥 이렇게 보면 될 거예요. 2050포인트 여기가 상단, 2020포인트 전후 여기가 하단, 현재 포지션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되셨죠? 지금 포지션이 바뀌지 않는다면은 상단은 2050포인트, 하단은 2020포인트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요. 현재 포지션만 보면은. 근데 여기서 이제 변수는 이거죠. 아직 다음 주 목요일이잖아요. 내일이 목요일이죠. 그러면 일주일하고도 하루 남은 거잖아요. 한 뭐 6개월, 그 뭐 휴일이 없으면 6개월, 6거래일이죠. 6거래일 동안 어떤 포지션이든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지금 오늘 풋옵션 이렇게 100억 매수가 들어왔듯이 풋옵션 청산이 대거 일어나고 콜옵션 매수가 대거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반대로 콜옵션 매도가 대거 일어나고 풋옵션 매수가 더 생기면서 아예 2020포인트를 열어서 이쪽 밑으로 내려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켜보자고요. 현재 포지션은 요 사이에서 끝나는 게 맞는 거다. 맞다라기보다는 확률이 높은 거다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맞다 틀리다라는 볼 수 없고 정석이다라는 게 없어요. 이거는 확률적으로 보는 거. 확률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기관하고 외국인하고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게 요 정도 포지션 아니겠느냐. 그러면은 저는 지금 심증은 한 2040포인트 전후 생각하고 있는데 이 상태 그대로면은 콜옵션이 매수가 막 들어와서 넘어가주면 제일 좋고 2050포인트 위에서 끝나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아까도 말씀은 드렸죠. 여길 넘어가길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풋옵션은 매도가 나오고 콜옵션 매수가 나와서 넘어가 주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거예요. 근데 현재 포지션만 보면 현실적으로는 요 구간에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는. 이해하셨죠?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넘어가면은 오늘까지 포지션으로 옵션 만기일 볼 수 있는 뭐 팩트만 분석해드린 것 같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630 여기 회복을 해줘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630 딱 걸쳐놨어요. 오늘. 이게 630 .89로가 있으니까 딱 걸쳐놨어요. 최소한의 것을 해준 것 같습니다. <laughs> 코스닥은 최소한의 것을 해줬고 오늘 밀렸다가 여기 한 2%대 밀렸었나 그러죠? 2%대 밀렸다가 오전에 밀렸던 거를 쭉 꼬리 말아서 올려줬어요. 아주 요거는 아주 잘해줬어요. 오늘 코스닥이. 이제 반등, 그러니까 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630을 일단 회복해야 된다는데 요거 아직 신뢰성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한 번 정도 여기서 만약에 내일 갭상승이 나서 오늘 FOMC 결과를 보고 갭상승이 나와서 요렇게 올라와서 이 구간을 조금 넘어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640, 뭐 3 요런 구간 있죠? 이 앞에 양봉, 아니 음봉 죄송합니다. 요 음봉을 넘어가주는 것만 나오면 안정적으로 645를 넘어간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645포인트를 넘어가주면은 조금 안정적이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조건은 여기 넘어가는 거고 이 이후에도 630포인트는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요 개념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30 올라왔는데 이거를 요렇게 아예 딱 뽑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넘어오지 못하고 딱 걸쳐놓은 거는 이거는 불안한 거예요. 제대로 돌파했다 돌파를 못했다라고 하기가 애매한 거예요. 630에 걸쳐놓는 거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뭐 200, 뭐 200, 아니 200이래. 629, 628, 뭐 한 1, 2포인트 정도 넘어가고 1, 2포인트 정도 요 사이 이렇게 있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크게 의미를 부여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쫙 요 정도로 딱 뽑아줘서 635 넘어갔다 이러면은 제가 코스닥이 저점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확률이 높아집니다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여기는 최소한의 것, 이 저점 매수 들어온 거는 아주 좋은 good이다. Good인데 넘어갔는지는 조금 더 확인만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거에서 한 번 더 넘어가주면은 이렇게 넘어가 645만 대준다 그러면은 very good이 된다. 아시겠죠? 요렇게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서 코스피랑 코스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삼성전자랑 뭐 간단히 시총상위 세 종목 봐드릴게요. 항상 보여드리는 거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 컨퍼런스 콜에서 뭐 주주 친화 정책이라던가 주주를 위한 친화 정책이라던가 뭐 혹시 반도체 감산이 나오나 이렇게 삼성은 반도체 감산을 한다고 한 적이 없어요. 근데 혹시나 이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거죠. 일본이 저렇게 규제하니까 기대감을 갖고 이렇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좋은 거 없나 하고 두리번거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런 부분에서 디테일하게 나온 게 없어요. 뭐 추후에 발표하겠다 뭐 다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실망하는 요런 확률이 나오면서 21선 이렇게 갭으로 이탈해서 밀린 거는 이거는 삼성전자의 부담이다. 21선 회복할 때까지는 그럼 삼성전자는 쉬는 게 맞아요. 지금은 여기 밀렸다고 매매한다라기보다는 기존 보유자분들 배힘 빡 주고 가실 분들은 그냥 아 여기까지 내려오면 또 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고 44,000원 이하로 내려오면 또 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거고, 없는 분들도 여기 기다리는 게 맞는 거고 여기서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적어도 조금 공격적이라서 나는 안 밀릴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 61선까지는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61선이 지금 44,700원 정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44,700원 전후 뭐 44,500원 요런 구간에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던가 여기 44,000원까지 내려오면 아주 좋은 거고 요렇게 좀 더 내려오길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아니면은 위쪽으로 올라 47,000원 넘어갈 때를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밑으로 이 지금 요 구간보다는 좀 더 내려오던가 요렇게 내려오던가 아니면은 여기를 넘어가서 안착을 하던가 이걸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그래서 지금 이 구간 21선 회복하기 전까지는 지금 조정 구간이다 생각하면 돼요. 조정 받을 때 됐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도 실구간 됐고 하이닉스도 실구간 됐다라고 꾸준히 언급드렸으니까 별다른 사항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오늘은 기대했던 부분에서 만족스러운 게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약간의 실망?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더 지켜보자고. 여기는 어정쩡한 구간이니까 매수하기도 매도하기도 어정쩡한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도는 여기서 하는 거라고 그랬어. 47,000원에서 47,500원에서 여기서 매도하고 비중 줄이는 거고, 돌파하면 다시 사는 거다. 아니면 밀리면 다시 사는 거다. 이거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잘 알고 계실 테니까 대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21선하고 이격이 너무 멀어서 얘가 좀 기다리다가 좀 마중 나갔다 오던지 뭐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제가 <laughs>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거의 한 2주 가까이 걸려서 드디어 21선 마중을 나왔어요. 이게 마중 나간 거 자체는 사실 이렇게 음봉으로 끝나면은 불안감이 있는 건데, 삼성전자는 음봉이 좀 길잖아요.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봉보다 아래 꼬리가 더 길죠. 그러면은 방향성을 다시 생각하겠다라는 거예요. 얘는 올라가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겠다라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방향성 다시 생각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꼬리가 기니까 팽이형이라고 보기에는 몸통은 좀 길긴 한데 꼬리가 좀 기니까 그거는 방향성은 나온 다음에 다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여기 21선 터치하고 올라올 때 매수하는 게 맞는 거였고요. 공격적인 분들 여기서 매수하는 게 맞는 거였고, 그게 아니더라도 73,000원까지는 뭐 이제 기다려보는 게 조금은 나은 선택. 그리고 만약에 뭐 66,000원까지 내려오면 제일 좋은 건 안 내려올 것 같아요. 여기 느낌이 안 내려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워낙 뭐 최근에 좋았으니까. 지금 주가 모양도 뭐 한 75,000원 부근만 왔는데도 저점 매수 들어오고 하는 거니까 66,000원 내려오길 기다리시는 분들은 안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안 내려오면은 이 종목 말고 딴 종목 매매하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이렇게 내려온 걸 사는 걸 좋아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여기 사시면 됩니다라고 했는데 놓친 거잖아요. 스스로 안 사신, 매수 안 하신 거잖아요. 이날도 말씀했는데 안 사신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던가 안 내려오면 다른 종목을 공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21선 터치하고 아래꼬리 길게 달고 올라온 거는 저점 매수라고 생각하면 되고, 요거는 뭐 양호해요. 2% 오늘 2.5% 하락하긴 했지만 이 구간은 기존에 이렇게 횡보하던 구간 딱 그만큼 하단에 맞춰놓은 거잖아요. 만약에 내일이든 모레든 이렇게 21선 이탈해서 음봉으로 해가지고 음봉은 파란색으로 그려드릴게요. 음봉으로 해서 이렇게 밀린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그때 좀 우려감을 가지시고, 아직까지 하이닉스 우려감을 가질 정도는 아니에요. 오히려 삼성전자가 조금 쉬어야 되는 구간이고 조정 구간이다 생각하시면 하이닉스는 그냥 자연스러운 구간에 왔다 갔다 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잖아요. 21선하고 이격 길다, 21선하고 이격이 멀다, 이격이 멀다 계속 말씀드렸죠. 근데 이제 슬슬 따라 올라오니까 여기 마중 나갔다 온 거 요거는 잘해줬어요. 이제 위쪽으로 넘어갈 건지 요거를 보는 게 맞는 거겠죠. 근데 삼성전자 없이 하이닉스 혼자 가겠느냐, 그거는 저는 좀 물음표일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혼자 가기보다는 같이 가는 게 힘이 좋을 텐데 그러면은 하이닉스도 위쪽 올 때 여기서 맞고 이렇게 또 조정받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겠죠. 올라가더라도 내려오면은 삼성전자 따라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쉬어야 된다라고 계속 언급드렸는데 그 움직임 그대로 가고 있는 거니까 실망할 거 없습니다. 계속 가기만 할 수는 없잖아. 100m 말고 체력 좋으신 분들 때문에 제가 400m로 바꿔요. 400m 전력 질주를 한 다음에 또 달리려고 하면은 전력 질주를 400m 사실 할 수 있는 사람도 흔치 않아요. 한 다음에 또 달리려고 하면은 다리도 막 떨리고 그리고 심장도 벌렁벌렁거리고 힘들잖아요. 그럼 잠깐 쉬면서 다리도 마사지 해주고 이 심장도 이제 심호흡도 좀 하고 해야지 또 뛸 거 아니에요. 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쉬어야 되는 구간이다. 이게. 자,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봐드리면은 오늘 바이오주 초반에 장 초반에 확 밀렸었는데 HLB가 뭐 올라오고 메지온이 올라오고 이러면서 그리고 제 기억에 홈캐스트가 좀 많이 올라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요런 홈캐스트는 사실 뭐 이쪽에 영향력을 발휘할 종목은 아니니까 그래서 메지온하고 헬릭스 HLB가 강력하게 올라왔고, 그리고 뭐 헬릭스미스나 뭐 이런 종목들도 조금 반등이 좀 나와주고 하다 보니까 요런 측면에서 셀트리온이 뭐 최악의 결과까지는 나오진 않았어요. 어제 말씀드린 여기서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이탈을 했어요. 갭으로 이탈했죠. 그러니까 한번 밀리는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거기다가 여기 반등 나온 뭐 이유 중 하나에 그 램시마 SC 있죠. 계속 말씀드렸는데 램시마 SC 이게 미국에서 이제 FDA에서 임상 3상을 뭐 시작해가지고 뭐 2021년 정도에 마무리하면 2022년 정도에 뭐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뭐 기대감을 갖지 않겠냐라고 해서 저점 매수가 들어온 건 다행이에요. 이제 중요한 거는 18만원 다시 올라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더 여기서 저점 매수 16만원대에서 저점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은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더 밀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셀트리온은 더 여기서 한번 더 밀릴 생각하면 또 내려갔다 올 수도 있는 거니까 밀릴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18만원을 빠르게 회복해줘야지 좋다. 아까도 21선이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온다 이런 말씀 드렸죠. 밑에 있으면은 가파르게 내려와. 여기서 횡보를 하면. 그러니까 18만원 쪽으로 마중을 나가야 돼요. 한 번에 돌파를 못 하더라도 이렇게 마중을 나가서 이렇게 21선 한번 터치하고 이렇게 밀리더라도 마중을 나가야 돼. 그래야지 21선 여기서 완만하게 이렇게 기울기를 줄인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기울기가 가파르면은 맞고 밀릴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만원 돌파하는 게 관건이다, 셀트리온은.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뭐 실적 모멘텀은 뭐 계속 미국에서도 램시마가 그 맥을 못 추고 있었는데 그나마 조금 나아졌다라는 소식은 들리죠. 근데 그걸로는 뭐 크게 모멘텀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램시마 지금 판매되는 정도로는 좀 다행이다 정도는 되는데 뭐 주가 상승에 대한 엄청난 모멘텀이 되기는 어렵고, 지금 트룩시마가 뭐 잘 해줘야 되고, 미국 시장에서 트룩시마가 잘 해줘야 되고, 램시마 SC가 이제 유럽에서 또 잘 해줘야겠죠. 그리고 임상 요 결과가 잘 나와야 된다. 요 정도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기가 아닌 장기로 봐야 되는 종목이 아니겠느냐, 저는 이렇게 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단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그런 게 아니고 현대차 그런 것만 그런 게 아니고 셀트리온도 시총 상위 종목이잖아요. 20조가 넘는 종목이잖아요. 보시면 22조였나요? 그죠? 22조 되는 종목이 현재 22조인 거잖아요. 지금 밀려가지고 22조인 거예요. 이렇게 22조가 되는 종목인데 시가총액이 이런 종목을 단타 치는 거는 어렵겠죠. 자연스럽게 변동성이 그렇게까지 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대신 성장성이 있다면, 실적 같은 경우는 실적 모멘텀은 있으니까 성장성이 있다면은 충분히 가능성은 있겠죠. 기존에 있던 이 하락 추세선 요거 쭉 연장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뭐 재밌는 결과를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렇게 쭉 내려갈 텐데 여기서 아마 한 14만 원쯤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연장하면은 거기까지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기존의 요 하락 추세선만큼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근데 그건 제 생각이에요. 만약에 정말로 뭔가 악재가 터져 14만 원 내려갔다 이러면 저는 셀트리온은 담아놓고 한 5년 10년 볼 것 같아요. 저라면은. 그건 제 개인 기준입니다. 저라면 뭐 14만 원 이렇게 내려가면 볼 텐데 안 줄 것 같아요. 느낌은. 16만 원대만 내려가도 이렇게 저점 매수가 들어오는데 14만 원 주겠나? 라는 생각은 들어요. 주면은 그냥 thank you입니다 하면 돼요. Thanks 하면서 그냥 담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장기 이 계좌에다가 담아놓고 편안하게 그냥 뭐 몇 년 뒤에 보면은 자연스럽게 수익이 나는 종목이 아닐까. 요렇게 본다라고 꾸준히 언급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램시마 SC에 대해서 임상선상에 대한 뭐 진입했다라는 뭐 요런 부분, 그리고 그 유럽에서는 이제 그 뭐 EMA 허가 받아서 이제 잘 판매가 되는지 요 부분, 그리고 트룩시마가 미국에서 성공하는지 요 부분, 요런 부분을 잘 확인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크게 의심하지 않는데 현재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단 주가는 밀려있는 상황이니까 이 구간에서는 이렇게 18만원 회복하는 거를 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뭐 옵션 만기일 정리랑 뭐 등등 해서 뭐 해드렸는데, 뭐 저점에 대한 가능성 같은 경우는 요건 아직 조금 더 확인 과정이 필요하다.
말씀드릴 거고, 말씀드린 대로 보시면 되고, 만기일 예상 지수는 현재 2050, 여기가 상단 2022 하단 정도 되지 않겠느냐. 밴드가 굉장히 짧죠. 1.5% 정도니까 요 정도가 현재 예상이고, 이거는 앞으로 6일 동안 들어온 수급에 의해서 바뀔 수 있다. 그리고 기존에 제 예상대로 미국에서 이제 분쟁에 대해서 좀 일시 정지하는 게 어떻겠느냐, 요런 뭐 제스처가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뭐 고생하셨고요. 성공 투자를 위해서 저는 앞으로도 <laughs> 계속 이렇게 열심히 분석해서 제가 생각한 부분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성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